출발하십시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안녕하세요, 미남입니다. 자, 이번에는 강남면허시험장 A코스를 제가 가보겠습니다. 이제 정문 입구를 나와서, 자, 오른쪽으로 어깨쯤 오면 한 바퀴 정도 꺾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천천히 가시면서, 자, 이 로타리 교차로가 있는데요. 자, 로타리 교차로에서, 자, 여기 이제 진입로인데, 자, 좌측 깜빡이를 켜고 오른쪽에 차가 오나 보고요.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자, 오른쪽에 차가 오면 정지를 합니다. 자, 이때 차가 오는데 그냥 나가면 실격이 됩니다. 자, 왼쪽 깜빡이 켜고, 자, 없으면 핸들을 오른쪽으로 꺾으면서 한 바퀴 정도 꺾으셔야 돼요. 자, 꺾어서, 자, 언덕이니까 엑셀을 좀 밟으면서 쭉 올라갑니다. 자, 지금 하는 곳은 이제 강남면허시험장 A코스입니다. 자, 여기 약간 급커브니까 엑셀 뛰면서 핸들을 조금씩 꺾어주세요. 자, 꺾어서, 자, A코스는, 자, 여기가 이제 좌회전이 두 개 차선인데요. 자, 두 번째 차선으로 그냥 갈 거예요. 깜빡이 켜고, 자, 이 휘문고교 사거리에서 이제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첫 번째 경유지 부근입니다.
자, 정지하면 N단 놓고요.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좌회전인데, 이제 좌회전에서 이제 계속 직진을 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런 터널 앞까지 가서 유턴을 해서 다시 돌아올 겁니다. 자, 코스 중에서는 그래도 제일 쉬운 코스입니다. A 코스입니다.
자, 그럼 이제 두 개의 차선이 좌회전이 되는데, 자, 여기 보면 왼쪽 좌회전 차선이 있고 저희가 이제 두 번째 차선에서 좌회전을 할 건데, 자, A코스만 이 두 번째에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B코스는 반대로 나가죠. 왼쪽으로 나가고, C코스, D코스는 일 차선으로 갈 거예요. 바로 이제 가다가 좌회전을 또 들어가야 돼서, 자, C코스, D코스는 일 차선으로 갈 거고, A코스만 그냥 그대로 이 차선으로 들어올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좌회전 신호가 나오면 좌회전해서 유도선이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있으니까, 자, 두 번째 유도선을 따라서 이 차선에서 이 차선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지금 저는 이제 내비 음성을 들으면서 가는데, 시험 볼 때도 이렇게 내비 음성이 나올 거예요. 근데 저희가 이제 이런 화면은 안 나오겠죠. 화면은 안 나오고 음성만 들으면서 가시면 됩니다. 자, 지금 오늘은 평일이에요. 평일. 화요일 한 시경입니다. 지금 이제 시험을 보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 정도 차량이 있겠죠? 강남 면허 시험장 이 코스에서는. 그러니까 처음에 시험장 나와서 오른쪽 우회전으로 나오는 코스가 A코스, C코스, D코스입니다. 유일하게 좌회전으로 가는 코스가 B코스고요. 자, 신호 나왔습니다. 이게 동시 신호인데요. 직진도 되고 좌회전도 된다는 뜻입니다. 우린 무조건 좌회전 신호만 나오면 가면 돼요. 자, 엑셀 밟으면서 이때 이제 오른쪽 한번 살짝 봐주고요. 자, 유도선 따라서 조금씩 꺾어줍니다. 조금씩. 자, 이제 마지막에 좀 더 꺾이죠. 자, 이 차선에서 이 차선으로 진입해서, 자, 이제 계속 직진입니다.
다음 경유지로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저희 제한 속도는 육십 킬로미터니까요. 내리막길에서 빠르다 싶으면 엑셀을 띄워주세요. 여기가 이제 계속 내리막이거든요. 자, 이제 계속 직진할 거 이렇게 차가 들어오면 속도만 줄여주고요. 자, 이제 신호 조심하셔야 되는데, 자, 이제 정면에 신호가 지금 파란불이네요. 진입하기 전에 한 번 더 보셔야 돼요. 이제 속도 조절하면서, 자, 한 번 더 보고요. 십 미터 앞에서도 안 바뀌면, 자, 갑니다. 진입한 다음에 신호 바뀌어도 상관없어요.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좌측 고가도로입니다.
자, 지금 여기가 이제 대치 우성 사거리를, 대치 아파트 우성 사거리, 우성 아파트를 지나서요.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자, 계속 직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측 고가도로입니다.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자, 여기가 이제 학여울역 사거리입니다. 자, 여기도 직진입니다.
자, 쓰면 오 초 안에 N단 넣어주셔야 되고요. N단 안 넣으시면 이제 삼 점씩 계속 깎입니다. 오 초가 지나면 자동으로 이제 기계가 체크를 해요. 차에 센서가 달려 있어서 자동으로 감점이 됩니다. 오 초에서 칠 초 정도 사이에, 그 전에는 넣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브레이크는 계속 밟으셔야 되고요. 자, N단을 놓으면 브레이크를 떼어도 차는 안 가는데, 자, 브레이크를 떼시면 삼 초가 지나면 정지시 미제동으로 또 삼 점이 감점됩니다. 그러니까 N단 놓고, 자, 브레이크는 밟고 있고요. 자, 지금 차가 이제 좀 가죠? 자, 신호가 빨간불이라도 앞차가 가면, 자, 조금 당겨줍니다. D 놓고 브레이크만 떼고 천천히 당겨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뒷바퀴, 앞차의 뒷바퀴가 보일 정도에 정지하신 후에 다시 N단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는 이제 계속 직진해서 이런 터널 앞까지 직진을 할 거예요. 그럼 이제 이 학여울역 사거리를 지나서 저 이제 고가를 넘어갑니다. 넘어가면서, 자, 고가 넘어간 다음에 이제 왼쪽으로 한 칸 차선 변경을 해주셔야 돼요. 이런 터널에서 이제 유턴을 할 거니까, 자, 이제 그때 차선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물론 여기서 해주셔도 돼요. 자, 어디서 왼쪽으로 들어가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지금 뭐 들어가도 되고, 저는 저 언덕을 넘어가서 좀 차량이 적은 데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그렇게 차가 없네요. 평일 낮이라서 그렇게 차가 많은 편은 아닙니다. 자, 이제 신호가 나왔죠? 신호가 나오면, 자, 앞차가 움직이면 이제 D를 놓습니다. D를 놓고 다시 이제 엑셀 밟으면서, 자, 이제 학여울역 사거리 교차로죠. 자, 여길 지나고요. 자, 저기 이제 언덕이 있는데 고가인데, 자, 고가까지는 그냥 넘어갑니다. 고가 위에서는 차선 변경 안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잠시 후 좌측 고가도로입니다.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자, 제한 속도는 육십 킬로미터고요. 언덕에서는 약간 엑셀을 좀 더 밟아줍니다. 언덕에서는 힘이 딸리니까 약간 더 밟아주고요. 자, 이제 내리막길이죠. 자, 속도 약간 줄여주고요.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차선 변경을 하셔도 돼요. 그럼 좌측 깜빡이 켜고 한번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깜빡이 켜고 삼십 미터, 백미러 한 두 번 정도 보고, 자, 한 칸 이동해 줍니다. 자, 차선 변경을 했습니다. 자, 깜빡이 끄고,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유턴입니다.
자, 이제 여기가 이제 대모산 입구역이에요. 대모산 입구역 사거리에서 이제 직진이고요. 자, 이제 멘트가 나왔죠. 오백 미터 앞에서 유턴, 이런 터널입니다. 자, 그 앞까지 가서 이제 유턴을 할 거예요. 지금 차선 변경 한 번 했죠. 네, 저기 유턴할 때까지 한 번만 이제 차선 변경을 해주면 됩니다. 저희가 이 차선에서 좌회전을 해서 그래요. 이 차선에서 좌회전을 했으니까 왼쪽으로 한 칸 들어와 준 겁니다.
여기가 데모를 많이 하는 곳인가 봐요. 대모산 입구라서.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곳에 안 살아서. 자, 앞차가 조금씩 슬금슬금 가죠. 자, 우리나라 사람들이 성격이 급해서 조금씩 조금씩 나갑니다. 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브레이크만 이제 당겨주는 거예요. 자, 당겨서 당겨서 이제 뒷바퀴가, 앞차의 뒷바퀴가 보일 정도까지만. 자, 이제 신호가 나와서 갑니다. 자, 멘트는 오백 미터 전부터 나올 거예요. 오백 미터 나왔고, 이제 삼백 미터 나오겠죠? 자, 이렇게 가시다 보면, 자, 이제 여기, 이제 공무원 연금 매장이, 매점 사거리가 있습니다. 그 사거리 지나서 그 다음 이런 터널 앞에서 유턴할 거예요. 이 강남면허 시험장은 거의 언덕이 많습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유턴입니다.
자, 삼백 미터니까 더 가야죠. 여기 아닙니다. 자, 이 내리막길 내려가서, 자, 저 앞에 이제 터널이 보입니다. 저 이런 터널인데요. 저 터널이 보이면 저기 보면 이제 화단이 있죠? 화단에 보면 이제 화살표로 돼 있는데, 자, 이 화단쯤 보면 좌측 깜빡이 켭니다. 자,
잠시 후 유턴입니다.
자, 잠시 후가 백오십 미터 전이에요.
이어서 두 번째 경유지 부근입니다.
자, 이제 여기서 유턴을 하기 위해서 이제 포켓차로로 들어갈 겁니다. 자, 여기는 좌회전 시 보행 신호 시 유턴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이제 포켓차로로 이제 들어가서 유턴을 할 겁니다. 일단 좌회전 신호 나왔어요. 자, 왼쪽 포켓차로 들어가면서 이제 속도를 줄이겠죠? 자, 줄이면서 껐다 켜고, 자, 좌회전 유턴해도 됩니다. 자, 끝까지 꺾어서, 자, 삼 차선. 자, 길을 보면서 삼 차선으로 천천히 들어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자,
잠시 후 첫 번째 경유지 부근입니다.
이제 다시 돌아갑니다.
약 삼 킬로미터 전방에 두 번째 경유지 부근입니다. 다음 경유지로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자, 이제 이렇게 계속 돌아가서 저희는 이제 휘문고 사거리에서 이제 우회전해서 시험장으로 들어가면 이게 A 코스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직진으로 와서 직진으로 가는 코스죠. 자, 정지하면 N단 놓고요. 그러니까 A는, A 코스는 좌회전 우회전이 별로 없어요. 처음에 시험장 나와서 휘문고에서 좌회전 한번 하고 계속 직진해서 유턴 한번 했죠. 이제 계속 직진해서 이제 휘문고에서 우회전해서 시험장으로 들어가면 A 코스가 끝입니다. 자, 길도 좀 쉽고 차선 변경도 별로 없고 회전도 별로 없는, 제가 보기에는 강남 면허 시험장에서는 제일 쉬운 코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랜덤입니다. 시험은 네 개 코스 중에 어떤 게 나올지 몰라요. 그래서 자, 네 개 코스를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N단, N단 안 놓으면 삼 점 감점이고요. 자, D 놓고, 자, 계속 직진입니다. 차가 별로 없네요, 오늘. 화요일 한 시쯤인데 차 양이 별로 없습니다.
자, 이제 언덕이 많아서 이 엑셀 브레이크 조절을 잘 하시면서 속도 조절을 해주세요. 자, 내리막길에서는 자, 엑셀을 떼고 브레이크로 조절하시면 되고, 신호는 미리 보고요. 자, 계속 직진입니다. 자, 저렇게 끼어들면 속도를 줄여줘야겠죠? 자, 이때 피해서 가시면 안 돼요. 차가 진입하면, 우리 차 앞으로 차가 진입해서 들어오면 속도만 줄여주세요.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두 번째 경유지 부근입니다.
음, 막 깜빡이도 안 켜고 들어옵니다. 괜찮습니다. 저는 방어운전을 할 줄 알기 때문에 들어오면 일단 속도 줄입니다. 자, 이제 이렇게 신호가 나와 있을 때 조심하셔야 돼요. 자, 이제 하걸, 학여울역 사거리인데요. 자, 진입하기 전에 이십 미터 전에서 엑셀을 띄워줍니다. 신호 한번 더 보고, 자, 갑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두 번째 경유지 부근입니다.
자, 이제 학여울역 사거리를 지나서 이제 우성, 대치 우성 아파트 사거리를 지나서 휘문고교 사거리에서 우회전을 할 겁니다. 지금까지 저는 차선 변경이 없었습니다. 유턴해서 계속 삼 차선으로 온 거예요. 자, 이제 이번에 나오는 사거리가
약 삼백 미터 전방에 두 번째 경유지 부근입니다.
대치 우성 아파트 사거리입니다. 자, 이 사거리를 지나서 저 언덕 위가 이제 휘문고 사거리인데요. 자, 이제 저 언덕 위에서 이제 우회전을 할 거예요. 자, 신호 잘 보고요. 자, 이거 동시 신호는 가도 됩니다.
잠시 후 두 번째 경유지 부근입니다.
자, 이제 우측으로 붙겠습니다. 한 칸. 자, 깜빡이 켜고, 자, 백밀러 보고, 자, 들어왔습니다. 자, 이 오른쪽 버스 전용 차선까지는 들어가시면 안 돼요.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자, 그대로 가서, 자, 이 실선에서 들어가시면 감점입니다.
목적지로 길안내를 시작합니다.
자, 지금 들어가시면 안 되고, 자, 이제 요번 이제 휘문고 사거리에서 우회전이니까 여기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여기가 이제 상당히 들어가기가 힘든데, 자, 우측 깜빡이를 미리 킵니다. 자, 삼십 미터 전이니까 미리 교차로가 보이면 켜고요. 자, 이 점선에서, 자, 차가 없으면 버스 정류장 지나서, 자, 지나면서 백밀러 보고 점선에서 들어와 주셔야 돼요. 자, 점선에서 들어왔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자, 들어왔으면 깜빡이 껐다 켜고, 자, 우회전. 우회전 보면 이렇게 보조 신호가 있어요. 파란불이면 가도 됩니다. 자, 가면서 왼쪽에 차 오나 한번 보고요. 속도 줄이면서 이십 킬로미터 이하로 천천히 갑니다. 자, 돌아서 횡단보도는 사람이 없으면 파란불이라도 가도 돼요.
약 삼백 미터 전방 로터리에서 열 시 방향입니다.
자, 돌아서 이제 시험장 입구로 이제 향해서 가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이제 길이 하나 왼쪽으로 늘어나는데, 자, 왼쪽으로 들어가지 말고 우리는 그냥 그대로 이 차선으로 갈 겁니다.
자, 이제 속도 줄이면서, 자, 이런 데서 속도 줄이시면 돼요.
잠시 후 로터리에서 열 시 방향입니다.
자, 이제 내려오면, 자, 브레이크를 조절하면서 내려오세요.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엑셀 절대 밟으시면 안 되고요. 자, 그럼 이제 로타리를 끼고 이제 왼쪽으로 돌아서 시험장으로 들어갈 거니까요. 왼쪽에 차 오나 보고요. 자, 차 없으면, 자, 천천히 돌아서, 자, 이때도 오른쪽으로 한번 봐주세요. 자, 보고 차 없으면 돌아서 천천히 가세요. 자, 이렇게 들어와서, 자, 횡단보도 지나면서 이제 좌측 깜빡이 켜고, 자, 백밀러 보고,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들어오면 됩니다. 자, 들어왔죠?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왼쪽 도로입니다.
껐다, 켜고, 자, 이제 왼쪽, 요 입구로, 이제 왼쪽이 시험장 도로주행 차량이 들어가는 곳이고, 오른쪽은 민원인 주차장이에요. 자, 저는 왼쪽으로 못 가니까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종료 지점에 도착하였습니다. 주차 시험을 시작합니다. 주차 시험을 종료합니다. 시험을 종료합니다.